주식 제대로 배워 홀로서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무고수입니다. 오늘은 제28강 눌림 최고의 매수 맥점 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는 오늘 수익이 가능하고 내일도 수익이 가능한 그런 구간입니다. 뭐 수익이 가능하다는 것은 100%는 아닙니다. 이 자리가 바로 무고수가 판단하고 있는 매수 맥점 1자리입니다. 그 개념은 지난 동영상 제22강 파동에서 1, 2, 3 눌림에서 1 아니면 2의 슈팅 캔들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 다음 무맥 1, 12강 돌파 수익, 11강 candle and 이평선 눌림의 끝자락. 여기에 오늘 동영상을 설명하기 위한 개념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 동영상을 보시기 이전에 꼭 역주행해서 이 동영상을 이해를 하셔야만이 검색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검색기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일봉전입니다. 일봉전, 일봉전 5 2평이, 5 2평이 5봉 이내, 5봉 이내 최상단 이평선을 골든하는 겁니다. 5봉 이내에 20 또는 60 또는 120 또는 242평을 골든을 해야 된다. 이평선 골든. 그러니까 최상단 이평선을 골든한다는 것은 뭡니까? 5 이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골든한다는 것은 추세 전환이 확인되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일봉전 5 이평이, 5 이평이, 그럼 골든을 했으면은 5 이평이 22평 and 62평 and 122평 and 242평선 위에 있어야 되겠죠. 이평선보다 크다. 그다음 세 번째, 일봉전 종가가 크다. 20, 60, 120, 240 이평선보다 큽니다. 크고 네 번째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5 이평이 최상단 이평을 5봉 이내에 골든을 하고 5 이평이 20, 60, 120, 240 이평선보다 크면서 위에 있어야 됩니다. 위에 있으면서 그 다음 일봉전 종가가 20, 60, 120, 240 이평선 또 위에 있어야 됩니다. 이평선하고 이평선이 위에 있고 종가는 20, 60, 120, 240 이평 위에 있어야 됩니다. 있으면서 일봉전 종가가 5 이평보다 적어야 된다. 5 이평선보다 적어야 되고 and 영봉전 오늘이죠. 영봉전 종가가 5 이평선보다 커야 된다. 이게 키포인트죠. 이 키포인트입니다. 그럼 돌파를 다 한 이후에 캔들이 5 이평선은 상단에 있으면서 모든 이평선 위에 상단에 있으면서 캔들만 5 이평선 하단으로 눌린 거죠. 이게 캔들 눌림입니다. 캔들 눌림. 눌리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러죠. 캔들 눌림과 이평선 눌림. 그 다음에 캔들 눌림에 또 두 가지가 있다. 5 이평 상단에서 음봉으로 눌림. 그 다음에 5 이평 하단으로 눌림. 그럼 5 이평 하단에서 5 이평을 돌파하는 양봉이 5 이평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되죠. 하락장 상승장 관계없습니다. 그러면은 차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검색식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 내용 그대로 입력을 시킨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지금 현재 오늘 장이 깊었죠. 하락장이 상당히 깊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관계없이. 그렇지만은 최종 종가에서 살아남은 종목 무학. 자, 5 이평이 최상단 122평을 돌파를 했죠.
envelope 선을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5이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고 5이평이 최상단 이평선 위에 있고, 위에 있죠. 그 다음 캔들이 5이평 하단으로 어제 눌렸죠. 어제. 그리고 오늘 5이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 5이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 자리입니다. 그럼 당연히 이 정도 갔으면 고가가 어디까지 갔습니까? 24% 갔으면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다. 아주 중요합니다. 눌림 눌림 많이 설명을 하고 있지만은 이 눌림이 제일 수익 실현하기도 쉽고 안전한 자리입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또 파동을 보면 여기서 one 같죠. One. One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2가 시작되는 거죠. 지금 2가 진행 중입니다. 그럼 대한제분. 대한제분도 5이평이 최상단 242평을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하고 이평선은 240 최상단 이평선 위에 있으면서 이 양봉을 눌렸죠. 그리고 어제 242평을 이탈해서 버리면 안 되지만은 걸쳐 있는 음봉이죠. 걸쳐 있는 음봉에서 오늘 여기를 돌파할 때 5이평을 돌파할 때 이 자리가 타점 자리다. 그러면은 파동은 여기서 1 같습니다. 1, 2, 3 눌리면서 1 같죠. 그 다음 여기가 지금 현재 2 시작점이라고 그랬죠. 2 시작으로 해서 2가 진행 중인 종목입니다. 그럼 이런 종목들은 여기 오늘 5이평을 돌파하고 내일도 또 양봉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음봉보다는 양봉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봉이 가면은 관계없죠. 5이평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음봉이 그 다음 또 양봉 달면은 또 양봉 매수 자리가 나오는 거죠. 이게 매수 맥점 2자리가 되는 거죠. 이 자리가 매수 맥점 1자리입니다. 그 무학 같은 경우에도 내일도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그 파동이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되고 이 처음 슈팅 캔들을 잡으려고 그러면 힘들어요. 힘듭니다. 그러면 양봉을 따라가야 되고, 그렇지만은 눌림 이후에 다시 5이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 상승장 하락장 관계없습니다. 그 다음 그러면은 이런 종목을 나는 급등하는 종목을 잡고 싶다. 그러면은 무고수의 종목 선정 기준에 보면 급등주 검색 조건이 있습니다. 그 검색 조건을 포함시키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좋은 검색식이 되겠죠. 검색기가 됩니다. 그 다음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지나가 버렸어요. 그럼 오늘 이렇게 무맥 1을 돌파한 종목, 타점자리가 나온 종목도 관심 종목에 둬야 될 것이고, 그 다음 오늘 여기 5이평 하단으로 눌린 종목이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이는 종목은 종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필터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필터링을 하기 위해서는 무고수의 종목 선정 기준, 거기 동영상을 보시면은 급등주는 어떤 게 급등주인가 그 소스를 포함시키면 됩니다. 그러면은 만들어 놓은 검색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급등주 검색기를 포함시킨 겁니다. SPC 36. 자, 여기는 20봉 이내에 포함시킨 소스가 이렇게 됩니다. 20봉 이내에 1, 120봉 대량 거래를 신고 거래를 발생시키거나 아니면은 8% 이상 슈팅 캔들이 나온 종목입니다. 그러면 내일 5이평을 돌파하면은 타점자리죠. 이 자리가. 자, 여러분들 내일 관심 종목에 두시고 잘 한번 추적해 보십시오. 100% 가는 건 없습니다. 그 다음 참 엔지니어링 5이평이 <clears throat> 마지막 여기 242평을 돌파한 이후에 눌려왔죠. 그러면은 내일 5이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다. 율촌화. 자, 5이평이 여기 또 낙폭과대도 걸렸네요. 여기서 1 가죠. 1 가고 2를 가기 위해서는 5이평 하단의 양봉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5이평으로 눌렸습니다. 이 자리, 내일 5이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 아주 캔들 모양 좋습니다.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되고 5이평 하단에서 2캔들 내지 3캔들, 3양봉은 흔하지 않는 캔들입니다. 잉글우드랩 5이평이 최종 이평선 242평을 돌파하고 여기 122평인데 122평을 돌파하고 여기 5이평 하단에서 눌림. EM텍 돌파를 하고 5이평 하단에서 눌림. 5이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입니다. 팜스토리 122평 최종 이평을 돌파하고 여기 5이평 하단입니다. 지금 눌림. 메커스 5이평이 최상단 이평선 26시 122평을 돌파하고 첫 번째 눌림.
여기죠. 오늘도 여기서 상승 갭으로 갔으면은 요 시가가 타점자리죠. 5이평, 어제가 5이평 하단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 대동전자 5이평이 최종 이평선을 돌파한 이후에 5이평 하단 눌림, 이건 1이 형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양봉을 가면은 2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의 눌림 종목, 내일의 관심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강력한 검색기가 나갑니다. 여러분들 개념을 이해하신 분은 검색기를 가지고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나온 검색기 낙폭과대 돌파 수익을 보겠습니다. 낙폭과대 돌파 수익 검색기. 오늘 코이즈 걸렸죠. 코이즈는 여기 낙폭과대죠. 그 다음에 22평을 돌파를 했죠. 그러면은 상한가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 상한가 상가도 있는 종목이 들어가면 됩니다. 내일 잘 봐야 됩니다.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 양봉 나오면은 매수맥점 2자리가 됩니다. 조일 알루미늄. 여기는 낙폭과대에 걸리고 여기 envelope 선이 있을 겁니다. 다시 envelope 선을 입력을 시키겠습니다. 여기 저가가 낙폭과대에 걸렸죠. 그리고 22평 돌파하고 122평을 돌파를 못하고 오늘 장이 하락하니까 눌림이 왔죠. 양봉 달고 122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 음봉의 중심선을 돌파하는 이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그 다음 후림노보 낙폭과대, 그 다음 최종 이평선 62평, 242평을 돌파하고 음봉을 눌렸죠. 내일 양봉 달면은 타점 자리 나옵니다. 그 다음 깡패를 잡아라. 강한 종목이죠. UNI 무학 여기 걸렸죠. envelope 상단으로 치고 올라가죠. 그리고 이건 최종적으로 오늘 장중에는 잡힌 종목이 많았지만은 오늘 최종적으로 장이 끝나고 음봉으로 많이 밀렸어요. 여기에서 수익을 줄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다들. 그 다음 최강 시초가 검색기. 지금은 걸리는 종목이 없겠죠. 오늘 장중에 걸렸던 종목을 보면은 장 초반에 장 시작하자마자 PJ 메탈이 걸렸어요. 여기서 바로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죠. 그 다음 코성 OMB 여기도 여기에서 걸렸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시가에서 시가가 바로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계속 그 이전에는 파트 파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중점적으로 하고 25강부터는 강력한 검색기가 나갑니다. 그 검색기들을 여러분들 잘 만들어 가지고 본인이 필요한 소스를 포함시키면 아주 유용한 검색기가 됩니다. 그리고 검색기를 못 만드시고 좀 더 배워야 되겠다 그러신 분은 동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은 그 각 파트별로 동영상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주소를 따라오시면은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락장 힘내시고 이럴 때 공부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